바라던 바다로 친구들. 어린 바다에겐 작은 꿈이 있었어. 산으로 바다로 언제든 떠나는 것. 음, 음.
지금 짐을 좀 챙기고 있는데 이번에 감사하게도 캐논에서 카메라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캐논 엠식스 마크 투 이 카메라를 들고 갈 예정이에요. 이 카메라 한 대랑 렌즈 두 개, 줌 렌즈, 단렌즈 이렇게 챙겨가고 이 마이크도 이렇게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것도 챙겨주셨는데 이거는 이렇게 삼각대도 돼서 어디 놓고 찍거나 아니면 이렇게 들고 찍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챙겨갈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 캐논 카메라로 감성 가득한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짐 체크 한 번 더 해서 저는 차크닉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저기 멀리서 친구가 옵니다. 나의 짐을 구경할래?
부끄럽다. 어.
<laughs> 근데 너가 짐 더 많을걸?
미안한데 캠핑 온 거 맞아? <laughs> 우리 집 놀러 온 거 아니야?
잠시만, 너, 너 짐 봐봐.
아, 너무 부끄러워.
와, 아니 이거 접었어 심지어?
제대로 접었지.
야, 대박이다. 인사 한 번만 해줘.
부끄럽지 않기 위해.
오랜만이야.
저는 바다입니다.
바다랑, 네, 저희 바다들 오늘 차크닉 왔어요.
잠깐 나 카메라 설치.
오케이, 오케이. 우와. 벌써 우당탕탕. 야, 나는 완전 갬성이야.
너?
어.
잘했어. 야, 바람 불어서 다행이다, 근데 진짜.
바람이 불어?
어. <laughs> 불 잘 때우겠다.
아, 근데 이걸 설치를 하고 짐을 내려야겠다, 그치?
어, 근데 어, 맞아.
상관없어? 친구가 스피커 들고 왔는데, 졸기.
아, 이거 이마트에서 샀어? 어. 얼마? 엄청 싸. 뭐 사만 원? 아, 진짜?
어, 그렇지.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그렇지!
어. 쉬울 것 같은데?
쉽다니까?
아, 이거 맞는 것 같아.
어.
응.
그래, 짧은 것도 있지.
그래, 짧은 거. 얼마나?
어!
말도 안 돼.
오케이.
다 열었어.
자, 봐봐. 다 열면 안쪽에 여기가 봐봐.
어, 뭐가 열렸어.
오케이. 뭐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 이거 자신만만하다.
테스트. 아, 뭐야. 아, 힘내, 캠핑. 아, 캠핑 누가 어렵다고 했어?
목소리 떨리지 마.
야, 누가 어렵다 했어, 캠핑.
자, 맞아, 맞아, 맞아. 오, 오, 선생! 일로 쑤셔.
선생!
아, 두고 가. 가져가지 마.
어떡해?
가, 절로.
별로?
어.
아, 오케이.
갑니다.
Yes, yes.
가요, 가요. 오케이. 자, 됐지?
오케이.
자, 가봐, 가봐.
오케이, 됐어. 야, 그래도 바람이 부네. 진짜.
어, 그치. 이거 안에 들어가시면 시원해.
진짜?
어, 어제 주차장에서 시원했어.
<laughs> 진짜.
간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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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고 당겨서, 당겨서, 당겨서 박는 거야.
오!
어?
오! 오케이.
어, 제발 살려주세요! 너무 더워요!
야, 잠깐만. 기다려.
살려주세요!
기다려봐.
아, 저 방충망! 방충망 좀 열어주세요!
아, 어떻게 열어? 아, 여기?
우와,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어? 어? 어?
어?
어?
어?
됐다.
맞는 것 같다.
됐다. 야, 너무. 나야, 이제 감성 나온다.
응, 나와, 응, 나와.
야, 감성 나온다.
이야, 등장했네, 감성.
야, 감성.
감성씨. 감성씨, 안녕하세요.
감성이야, 인사해.
아, 감성아, 안녕.
감성 또 있어?
나 불멍을 위한 나무도 있어, 미안한데.
근데 우리가 여러분, 지금 저희 요렇게 아주 감성 감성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안쪽에 이제 박는 거예요.
야, 너무 좋아.
오케이?
<gasps> 오케이. 이거는 바다의 친오빠가 협찬을 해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제대로 질렀네.
나 진심이야.
누가 더 진심인지 한번 봐봐.
<laughs> 우리 진심 대결하자.
그래, 진심 대결해.
근데 솔직히 너가 좀 진심인 것 같아.
이겼지?
이겼어.
나 이거 새벽 네 시까지.
난 감성의 진심이야.
야, 이거 대박이다.
봐봐. 와, 진짜 좋은 카메라 다르구나.
<laughs> 이거 찍어봐. 너가, 너가 찍어봐.
영상으로?
여기, 여기. 어. 지금 바람 많이 안 부니까 화질 미쳤지.
와, 화질이 진짜 미쳤어. 아웃 포커싱이라고 하나요? 이런 거를?
그럼요.
이렇게. 와!
아, 감성 캠핑 즐기는 중. <laughs> 이렇게.
어, 진짜 잘 나와. 사람이 되게 잘 나오네.
아, 그래?
얼굴 그거 하는 거 있잖아, 이거. 뭐라고 하지?
아, 초점.
추적? 어, 추적이 진짜 좋네.
이게 에이에프가 진짜 빠르고 정확해.
음.
이게 줌 렌즈라서 됩니다.
아, 그러니까 엄청 가까이 될걸?
그러니까.
내 눈썹을 찾아보세요. <laughs> 찾았나요?
네, 찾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요렇게 돼요.
아, 하위.
어. 하잉.
하위. 이렇게.
응, 이렇게 해서.
내 것도 돌다 말아서 불편해.
어, 그래?
카메라.
아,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되니까 그 브이로그 찍기가 되게 좋은 거지.
이렇게. 아, 저희 어디 왔어요? 이렇게.
<laughs> 잘한다, 잘한다. 어.
잘하지.
<laughs> 한번 해볼래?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는 원래 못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막, 뭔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막, 뭐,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 하는데?
여기는요, 여기 어디시죠?
흔들리고.
막, 아, 밝다. 진짜 화사하게 나오지.
근데 캐논이 원래 화사하게 나오기로 유명해.
바꿔야 되겠다.
어, 원래 캐논이 뷰티 유튜버들이 그래서 진짜 좋아해.
너 뷰티 유튜버잖아.
그럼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걸로 이제 감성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갑시다.
아, 이제 가야 돼. 렌즈 하나 더 있거든? 뒷배경 날아가는 거 알지? 야, 그거야.
귀요미. 어, 자꾸 소중해.
<laughs> 자꾸 소중한 아이야.
나 너 찾고 싶은데 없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볼래.
대박, 보고 와.
눈물 나?
야, 눈물 흘려. 눈물 흘려.
어, 내 차 치울까?
<laughs> 야, 괜찮아.
그럼 가릴까?
아니야, 아니야. 우리 벌써 스물셋이야? 네, 이제 막 우리 서른, 벌써 서른둘이야 이러고 있을 것 같아.
내 말이 똑같이 이 자리 와가지고.
아, 우리 <laughs> 야, <laughs> 칠 년 전에 좋았지.
야, 칠 년 전에 좋았다. <laughs> 스물셋일 때 들었, 나이 들었다 어쩐다 하고 앉았고 이러면서. 와, 너무 힙한 거 틀면 안 되잖아. 약간 지금 잔잔바리 잔잔 소리.
그러니까 잔잔바리 오늘 약간 조지 감성.
아, 조지?
아, 조지.
뭐 잘 따라한다 너.
<laughs> 조용조용한 하바다가 아니야 이제.
그러게, 서울 사람이 다 돼버렸네.
평소 같은 날들과 할 일 없는 나의 인생, 의미 없이 걷다가 예정 없는 키스를 하고.
두 개 생각하는 게 낫지 않아?
너 이거 뭐 틀어놨어? 내, 내 영상 아니야?
어, 너 영상 맞아.
<laughs> 내 목소리가 나왔어.
어머! 바라던 바다 치다가 거기까지 왔어.
아, 진짜 웃기네. 우리 사진 찍을까?
좋아. 요즘 언니들은 무슨 어플로 사진 찍나요?
미안한데 나 요즘 언니들이 아니라서.
아, 그래?
그거. 아, 그거 나레이션. 뭐지?
그래?
바다야, 뭐였지?
아, 제주 바다가 예쁜.
아.
야, 있잖아. 여기가 어디냐면 내가 어릴 때, 그니까 아기 때부터 살던 바닷마을인데 왜 그때 우리 제주도 오면 여기 놀러 오기로 했었잖아.
스무 살 때 만든 노래래. 이거를 너네 집에서 만들었어.
맞아.
기억나지?
어.
기억나지?
저기로 가면 내가 자주 가던 바닷가 있고, 그리고 저기 보여? 저기는 내가 자주 걷던 돌담길. 아, 여기 유채꽃도 엄청 많이 핀다? 야, 일로 와봐.
와, 너무 생생해.
보여줄게.
야, 진짜 대박이다. 나 목소리 똑같다.
두 소녀는 굽이굽이 길을 따라 발 닿는 대로.
아, 영, 제주 영상 아니네. 이거 내가 무슨 영상으로 만들었었지?
그럼 우리 찍어.
I don't know where she came from.
바다야, 내가 갬성을 보여줄게.
Kinda turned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너 진짜 보면 깜짝 놀란다. 눈물 흘려. 준비됐어?
I wanna spend the night at hers and bring her one of my t-shirts so it smells like her perfume. Now I really get what the love songs are talking about. And I just wanna tell her how I feel, scream it out loud. Have you ever been in love? Have you ever lost your head? Have you felt like you were out of breath when you saw her in that dress?
어때? 감성 브이로그야?
어, 그리고 이 전반적인 색감이 진짜 예쁘다. 와!
그리고 이거 포케이도 된다?
헉!
포케이 촬영도 돼.
이거 지금 뭘로 찍은 건데?
그렇지. 이거는 포케이는 아니야.
천팔십?
어. 우와, 맞아. 이거 아까 찍었던.
어, 예쁘다!
그치?
음. 아, 진짜 화, 무슨 그 필터 씌운 것 같이 화사하다.
뽀샤시하게 나오지?
어.
어, 이뻐.
어, 눈물 막 나.
눈물 나?
음. 또 진심이었네.
너? 이 카메라가 이게 있어. 요, 어, 이거 누르면, 누르면 이렇게 모드가 뜨는데 내가 원하는 모드 설정해 놓으면 이거 바로 이렇게 눌러서 탁 이렇게 설정값 입력할 수 있어.
이거? 음. 아. 내 취향에 따른?
음, 그래서 이게 나는 좋은 것 같고.
아, 진짜 가볍다. 나 저거, 저거 들다가,
그치? <laughs> 탐나, 바다야?
나 진짜 어떻게 안 되겠니?
<laughs>
아웃 포커싱도 진짜 좋고. 원래 이게 진짜 감성의 끝판왕이잖아.
어. 야, 이거 감성이지?
이 조리개 미친 낮춰갖고 알지?
<laughs> 야, 원래 감성 브이로그의 그 꿀팁이 그거야. 아웃 포커싱.
<gasps> 간다.
오케이.
나 진짜 빠르니까 잘 잡아.
아야, 진짜 빠르다. <laughs>
어때?
잘 잡고 있어?
아, 미쳐버리겠다.
빨라?
<laughs> 어, 완전.
나 다 따라다녀 진짜?
어, 진짜. 한 번도 안 놓쳤어. 아, 너 캐논한테 진짜 너 질 거야? <laughs> 캐논한테 지는 거야?
이러고 또 더 세게 막 이런 거?
어! <laughs> 다 잡아.
잡, 잡았어? 아, 안 되겠네. 진짜 감성.
감성 미쳤.
요즘 카메라네. 그냥 이거. 이것도 진짜 난 이런 거 좋아. 친절한 너희.
이게 인터페이스가 간단하게 돼 있어. 너가 처음 만져도 지금 잘하잖아.
어, 내 말이 나 선수 됐어 지금.
어.
다 들어와.
딱 직관적으로 보기 좋게 되어 있어가지고
어, 내 말이. 아, 입문으로도 진짜 좋겠네.
입문으로 좋지. 이런 거는 렌즈만 바꿔주면 되니까.
캐논은 그런 것도 많이 하잖아, 막.
캐논 광고 봤어? 요, 이번에 나온 거? 김선호 나온 거 못 봤어?
뭐야, 김선우 뭐야.
카더가든과 김선호의 만남이야.
안 되겠다. 음악 해야 되겠다.
아, 너 <laughs> 김선호 만나고 싶어서? <laughs> 아, 오늘 하나 만들어봐.
그래.
김선호랑 캐논이랑 연결시켜줄 수도 있잖아. 너무 좋아요. 우리 옛날 생각나.
I don't think
영감이 진짜.
너무 안 왔어.
영감.
배불러 이런 거 해줘야 돼?
<laughs> 너는 내 친구야.
오케이, 이거를 할, 이건 할 수 있겠지? 자, 네 번씩 하면 돼.
네 번씩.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오, 잘한다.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와, 이거 이렇게 친 사람 처음 봐. 하나. 어, 맞아, 맞아.
이거 네 번이야? 여기.
응. 그치. 잘한다. 하나, 둘, 넷. 됐어. 잘했어.
아, 나 잘했지.
음.
<laughs> 박자 어때?
완벽하게 맞춰서. 어, 너무 세게 치면 이렇게 빨간불이 뜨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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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laughs> 너가 그냥 내려쳤다는 뜻. 근데 약하게 하면 돼.
그 영상 편집이랑 좀 비슷하네.
어, 맞아.
그치. 그래도 너가 영상 편집을 빨리 배웠구나.
비슷한 부분이 있긴 해, 확실히. 그래서 너도 똑같이 이거 금방 배워.
어, 진짜? 근데 나는 이 음악적 재능이 없잖아.
<laughs> 똑같아, 똑같아.
<laughs> 너 시선 회피하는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맞아.
그건 왜 안 써?
어, 근데 진짜 멋있다. 오, 멋있다! <laughs> 야, 그 진짜 이게 짜증나는데? 이 손이 진짜 얄미운데? 아, 짜증나! 이거 두 개밖에 안 치면서 왜 한 백만 개씩 치는 척해?
야, 재밌다.
재밌지? 이게 다 악기마다 소리가 달라.
지금도 좋은데?
어린 바다에겐 작은 꿈이 있었어.
산으로 바다로 언제든 떠나는 것. 음, 음, 음. 오른 바다는 작은 꿈을 이뤘어. 바라던 바다로 친구들 초대했어. 음, 음, 음.